다음은 신랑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 입장! 이어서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부 입장!
가운데로 좀 더 가운데로. 예.
다음은 신랑 신부 맞절이 있겠습니다.
예, 신랑 신부 마주 봐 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고 무례히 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중하는 마음으로 두 사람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인사.
앞을 보십시오. 네, 앞을 보십시오. 네. 신부 약간 예.
다음은 혼인서약 및 성혼선언이 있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의 혼인서약을 받겠습니다. 나는 이러이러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나는 이런 아내가 되겠습니다. 라는 이 약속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양가 부모님 그리고 여러 증인들 앞에서 반드시 지킬 것을 마음에 결심하시고 엄숙하게 서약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신랑의 혼인서약 해주시기 바랍니다. 올려보세요. 네.
나 김의호는 믿음 안에서 하느님께서 짝지어 주신 정선미님을 아내로 맞아 지금 이 순간부터 한평생 둘이 하나가 되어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심으로 자신을 주신과 같이 내 몸처럼 사랑하고 희생으로 섬기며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은 자로 귀하게 여기고 고락간에 변함없이 함께함으로 남편으로서의 본분을 다하며 하느님의 뜻을 따라 생업에 충실하며 이웃에게 모범이 되는 경건한 가정생활을 할 것을 하나님과 여러 증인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1년 10월 16일 신랑 김의호.
네, 이 약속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격려의 박수 크게 쳐주세요. 예, 이어서 신부 혼인서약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신부의 혼인서약. 나 정선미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김의호님을 남편으로 맞아 지금 이 순간부터 한평생 둘이 하나가 되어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이 주께 하듯 범사에 순종하고 존경함으로 사랑하며 고락간에 변함없이 함께함으로 아내로서의 본분을 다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부모에게 효행하고 동시에 이웃에게 덕을 끼치는 복된 가정생활을 할 것을 하나님과 여러 증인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1년 10월 16일 신부 정선미.
예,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본 주례자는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선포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김우호 형제, 신부 정선미 자매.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서약했으므로 이제 본 주례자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신랑 김우호 형제와 신부 정선미 자매가 부부가 됨을 선포합니다. 2021년 10월 16일 주례 대한예수교침례 광주교회 담임목사 이상민.
다음은 모두 함께 찬송을 하겠습니다. 찬송가는 식순에 있는 287장 오늘 모여 찬송함입니다.
성가 두 사람 같이 보시고.
오늘 모여 찬송함은 온 세상의 즐거움 거룩하신 주 뜻대로 혼인을 집행하세. 신랑 신부 이 두 사람 한 몸 되기 원하며 온 집안이 하나 되고 함께 되게 하소서. 세상에서 사는 동안 함께 가게 하시고 마음과 뜻이 하나 되어 주 따르게 하소서. 서로 믿고 존경하며 서로 돕기 함께하여 승리하게 하소서. 아버지여 우리들이 기도하고 바랄 것 저들 부부 세상에서 해로하게 하소서. 이 두 사람 감화하사 항상 주를 섬기며 이 세상을 떠날 때 천국 하옵소서.
다음은 신랑 신부의 앞날을 밝혀주실 기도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한번 다시 마주 봐주시고 두 손을 마주 잡아주셔요. 두 손을 잡아주세요. 네, 이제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가는 앞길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분들이 함께 기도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김우호 형제와 정선미 자매 이 두 사람이 부부가 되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청년의 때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고 경외하며 또 이웃을 위해서 많은 사람에게 덕을 끼치고 유익이 되는 사람으로서 살아왔습니다. 이제 남은 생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해 주옵소서. 이제 두 사람이 가는 앞길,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병약할 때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어떤 경우에도 두 사람이 함께 기도하고 두 사람이 함께 힘을 모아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닥칠 때라도 주저앉지 않고 일어서서 극복하고 날마다 십자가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두 사람이 힘을 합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선하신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양가 가정에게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가득 넘치기를 바랍니다. 두 사람이 정말 행복한 가정, 주님 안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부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앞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두 를 위해서 몇 가지 권면의 말씀, 당부의 말씀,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객들 가지고 계시는 결혼 예식지 가운데 보시면 성경 봉독 그렇게 되어 있죠. 결혼 축시 바로 위에요. 자, 거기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자, 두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지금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제 두 사람이 오늘 이렇게 부부가 되었습니다. 성경 전체의 말씀을 딱 압축해서 요약한다면 사랑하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 것은 사랑받기 위함입니다. 그 사랑은 하나님께 그 사랑을 받기 위함입니다. 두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소망 가운데 살고 있는 아주 신실한 젊은 청년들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하나님께 그 받은 사랑을 또 다른 사람한테 그 사랑을 실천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까지 이 땅에서 살게 하십니다. 근데 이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관계를 가장 상징적으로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그 사랑의 관계가 남편과 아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호세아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여호와 나는 너희에게 장가들리라. 하나님이 사람에게 장가들겠다고 했어요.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세상에서의 가장 밀접한 사랑의 관계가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인데, 그 하나님이 사람의 남편이 되시고 우리는 그 사랑을 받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신부, 아내가 될 것을 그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호흡할 수 있도록 산소를 주셨고 이 우주에서, 이 지구에서 떠나지 않도록 딱 지구에 매달아놓은 중력을 주셨고 우리에게 필요한 물을 주시고 호흡할 수 있도록, 심장이 뛸 수 있도록 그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사랑은 주는 거예요.
자, 이제 이 두 사람은 남편과 아내로서 나는 이 남자하고 이 여자하고 결혼한 것은 내가 뭔가 덕을 보기 위해서 했다. 그 마음을 버려야 됩니다. 나는 이제 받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보다 나는 주는 사람, 내가 양보하고 내가 손해보고, 진짜 사랑은 죽는 겁니다. 날마다 자기 생각과 자기 고집과 그 모든 것을 죽이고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배우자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근데 어느 한쪽만 그러면 안 돼요. 피차 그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먼저 아내에게 성경의 에베소서 5장에 보면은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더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친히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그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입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더 월등하고 더 나은 가치가 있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는 남자와 여자와 부유한 자나 가난한 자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똑같이 남자나 여자나 하나님 앞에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 남자를 여자의 머리로 두셨어요. 그래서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교회가 그리스도께 하더라. 자, 그러면은 그 아내가 행복해져요. 자, 이 정도 이야기를 하면은 옆에 김우호 형제님은 야, 장가 잘 갔네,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남편들아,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25절에 에베소서 5장 25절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와 같이 28절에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제 몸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니라. 자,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만큼 다른 사람 사랑하기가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남편들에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하여 십자가에 자기 목숨을 버리셨듯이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렇게 하라고 말이에요. 아내가 아플 때, 마음이 아플 때, 몸이 아플 때, 외로울 때, 힘들 때 나의 모든 것을 희생하고 손해봐서라도, 손해를 입더라도 아내를 지키고 보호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만약에 어떤 죽음의 위기에 처했을 때 나는 죽고 아내가 산다면은 내가 죽고 아내를 살려내야 됩니다. 그게 남편이 해야 될 책임이고 의무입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시겠대요. 자, 그러면은 정말 옆에 있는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남편에게 복종할 겁니다. 자, 그 관계가 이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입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훨씬 나아요. 그 전도서 4장 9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저희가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이다. 이 좋은 상은 사람에게 얻는 상도 있지만 하나님이 주셔요. 축복입니다. 혹시 저희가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신앙적으로 두 사람이 살다가 한 사람이 육신적인 생각을 가지고 주저앉을 수 있어요. 그러면 같이 주저앉으면 안 돼요. 아내가 됐건 남편이 됐건 옆에서 한 사람이 붙잡아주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실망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 용기를 줘서 다시금 시작할 수 있도록, 이건 부부간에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11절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지금까지 혼자서 잤죠. 혼자 누우면은 여기 그랬어요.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근데 두 사람이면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다 그랬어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으니라. 한 사람이 할 수 없었던 일을 이제 두 사람이 힘을 합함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삼겹줄이요. 이겹줄이 아니고 삼겹줄이요. 자, 두 사람이면 이겹줄인데 이 두 사람 사이에 한 줄이 더 있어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주님이 계셔요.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함께합니다. 그래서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이 도우시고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실 겁니다. 자, 그런 믿음을 가지고 두 분이 결혼생활, 행복한 결혼생활, 성공적인 결혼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이 있기까지 지금 부모님이 양쪽에 앉아 계시는데 부모님 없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부모님이 알게 모르게 정말 자식 모르게 눈물 흘릴 일도 있었을 거고 많은 희생과 수고가 있었습니다.
그 부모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두 사람 사이에 또 자녀가 태어나죠. 그 자녀가 태어나고 양육하다 보면, 아, 우리 부모가 내가 이 아이를 키우듯이 우리 부모가 나를 키웠구나. 이제 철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사시면서 부모님이 이 땅에 살아계시는 동안 그 부모님의 은혜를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 십계명 중에서 축복을 약속하는 십계명이 딱 하나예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주 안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네가 땅에서 잘되고 무엇이든지 잘 된다는 거예요. 장수하리라. 범사에 잘되고 복받기를 원합니까? 부모에게 잘하셔야 돼요. 자, 나를 낳아주신 부모도 그렇지만 배우자는 하나예요. 처갓집 부모, 처부모, 시댁 부모 차별하면 안 됩니다. 양쪽 부모님은 정말 소중한 분이에요. 그 부모님이 안 계셨으면은 나도 없고 내 배우자도 없어요. 자, 그래서 두 사람은 양쪽 부모님에게 차별 없이 정말 공경하고 사랑하고 효도하는 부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복받는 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요. 이제 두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인데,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자, 두 사람이 구원받았죠. 지옥 갈 운명에 처해 있는 사람을 값을 주고 샀어요. 그 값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생명을 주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제 내 몸이 아니고 값으로 산 몸이 됐기 때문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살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손해볼까요? 아니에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예요. 자, 그런 마음으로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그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부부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대한예수교 침례회 광주교회 농손부에서 신랑 신부를 위한 축하 찬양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뒤로 돌아서서 내려가십시오.
오랜 시간 함께해온 너의 새로운 시작에 언제나 그랬듯 뒤돌아보게 돼 널 향한 하나님 사랑을. 오랜 시간 함께해온 너의 새로운 시작에 언제나 그랬듯 하나님 사랑이 너희 두 사람 안에 가득하기를, 잊지 않기를, 널 위해 목숨 버리신 예수님 그 큰 사랑 잊지 않기를, 지나온 삶에 넘쳤던 널 향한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이 내 맘 가득히 차고 넘쳐서 주의 사랑 드러내는 내가 되기를, 그 사랑이 너희 두 사람 삶에 넘쳐서 온 교회에 온 세상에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잊지 않기를, 널 위해 목숨 버리신 예수님 그 큰 사랑 잊지 않기를, 지나온 삶에 넘쳤던 널 향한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이 내 맘 가득히 차고 넘쳐서 주의 사랑 드러내는 내가 되기를. 그 사랑이 너희 두 사람 삶에 넘쳐서 온 교회에 온 세상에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내 맘 가득히 차고 넘쳐서 주의 사랑 드러내는 내가 되기를. 그 사랑이 너희들 사랑 삶에 넘쳐서 온 교회에 온 세상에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